선수입니다.
컨트롤의 마법사 이상군 선수가 등판합니다.
아, 저런 공을 골라내네요. 볼입니다. 멈춰! 타자 기다렸습니다. 스트라이크. 절묘하게 스트라이크를 꽂아 넣었습니다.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갑니다. 안타네요. 쳐냅니다. 안타.
배트에 톡톡 잘 맞히는데요. 잘 치네요, 이 선수.
낮은 코스로 스트라이크를 채워 넣었습니다. 노볼 투 스트라이크. 쳤습니다. 1루 쪽으로 흐른 수비수. 뜬 공을 안전하게 처리했습니다. 멈춰! 타자 기다렸습니다. 스트라이크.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가는데요. 절묘한 코스로 공이 날아갑니다. 안타입니다.
그렇죠. 저렇게 쳐야 되는 거거든요.
감독이 고심 후에 선수를 교체하는
구대성 선수 컨디션이 어떤가요? 오늘 승부 흥미진진하겠는데요.
배트를 비껴가면서 헛스윙. 스트라이크 존을 살짝 걸쳤습니다. 삼진, 삼진, 삼진입니다.
타자가 깜짝.
타석에 송지만 선수입니다.
우타 최고의 호타준족 송지만 선수가 타석에 등장합니다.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 수비가 공을 안전하게 잡아서 아웃시켰습니다. 타자가 손도 못 댔습니다. 스트라이크. 이 투수 카운트 잘 잡네요. 스트라이크입니다. 아, 삼진이군요. 삼진으로 물러납니다. 그냥 이렇게 경기가 끝납니다.
오늘 경기 양팀 다 야구 참 재밌게 하네요. 좋은 경기였습니다.
여러분 모두 편안한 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마구마구 유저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오늘 경기 중계를 맡은 캐스터 이호근입니다. 오늘 경기 상당히 중요한 경기인데요. 그만큼 팽팽한 경기가 예상됩니다. KBO 통산 최다승의 송진우가 마운드에 올랐습니다.
컨트롤의 마법사, 기록의 사나이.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갑니다. 수비수 뜬 공을 안전하게 처리했습니다. 멈춰! 타자 기다렸습니다. 스트라이크. 타자가 깜짝 놀랐습니다. 스트라이크입니다. 삼진입니다.
이 투수 이번 공은
타석의 정근우 선수입니다.
국가대표 2루수, 악마의 2루수 정근우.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가는데요. 수비수가 플라이볼을 처리합니다. 아웃입니다. 마운드에 이상군 선수입니다.
컨트롤의 마법사 이상군 선수가 등판합니다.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갑니다. 외야수 사이를 완전히 갈랐습니다. 안타!
스윙이 날카로운데요. 배팅 포인트도 상당히 좋습니다.
타자가 공을 잘 골라내는데요. 볼입니다. 원볼 원 스트라이크. 원볼 투 스트라이크. 삼진! 타자 삼진으로 물러납니다.
투수
라이언킹 이승엽 선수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아시아의 홈런왕 이승엽 선수. 투수가 조심해야겠는데요.
노볼 투 스트라이크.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갑니다. 좌익수 뜬 공을 잡아냅니다. 아웃입니다. 낮은 코스로 스트라이크를 채워넣었습니다. 노볼 투 스트라이크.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갑니다. 1루수 잡았습니다. 포스트 김태균, 노시환 선수가 타석에 들어섰습니다.
제 후계자, 대한민국 타격을 이끌어갈 파워히터 노시환 선수가 등장합니다.
수비가 공을 안전하게 잡아서 아웃시켰습니다.
스트라이크 존을 살짝 걸쳤습니다. 아, 스트라이크입니다. 쳤습니다. 좌익수, 좌익수 쪽입니다. 안타입니다. 정확히 배트에 맞췄습니다. 안타.
투수가 참 피곤하죠. 저렇게 안타를 쳐대면.
쳤습니다. 1루 쪽으로 흐름이 수비수. 뜬 공을 안전하게 처리했습니다. 투수 코치가 마운드로 향합니다. 투수가
무등산 폭격기 선동열 선수, 한국 최고의 선수죠.
배트를 비껴가면서 헛스윙. 낮은 코스로 스트라이크를 채워넣었습니다. 공이 매섭습니다. 타자 삼진아웃.
여기서는 타자 욕심을 부렸어야죠.
헐크 이만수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이만수 선수, 공격뿐 아니라 투수 리드에 있어서도 상당한 재능을 가진 선수였어요.
아, 타자가 너무 큰 것만 노리나요? 헛스윙입니다. 쳤습니다. 투수! 투수 쪽! 투수 아웃됩니다. 근성의 사나이 손아섭이 타석에 들어섭니다.
작은 거인 손아섭 선수, 그의 짧고 경쾌한 스윙은
때렸습니다. 멀리 갑니다. 수비수가 플라이볼을 처리합니다. 아웃입니다. 때렸습니다. 담장 너머로!
이 팀 감독 얼굴에 웃음이 끊이질 않겠는데요?
경기 끝났습니다. 참 대단한 경기였습니다.
그렇죠. 지고 있을 때 포기하지 않는 저 집념, 그것이 바로 역전을 만들어내는 발판이죠. 참 재밌는 경기였어요.